아빠 마음이 속상하면 아빠가 풀 일이지. 엄마가 신경 써야 돼?
엄마, 아빠가 다 하고 엄마를 아빠가 준다고 했는데 엄마가 받아서 엄마가 50분만 놀고 아빠 주고, 아빠가 50분만 들고 엄마 주고, 엄마가 50분만 하고 아빠 주고, 아빠가 50분만 하고 엄마 주고.
근데 엄마가 1시간 갖고 싶을 수 있잖아.
아빠가 50분 하고 엄마가 50분 하고 아빠가 50분 하고.
엄마가 1시간 하고 싶으면 어떡해?
지금 엄마는 아빠를 안 주고 계속 나쁜 마음만 가지는 거야.
엄마는 니니의 하트를 갖고 싶어.
돈 치워봐. 엄마 마음은 전해주는 거지.
응?
엄마 마음은 전해주는 거지.
누구한테?
그냥 사이좋게 노는 거야.
엄마?
B는 사이좋게 꽂이는 거니까 아빠 좀 돌려줘.
니니 가위바위보에서 엄마가 이긴 게 마음에 안 들어?
어.
어.
진 사람도 하고 이긴 사람도 해야지.
하지만 엄마가 이겼으니까 엄마가 갖는 게 공평한 거지.
공평한 게 뭐라고?
공평한 거는 규칙을 잘 따르는 거야.
<coughs> 규칙을 따르는 게 뭔데?
니니가 만든 규칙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핀을 갖는 거였지? 하트핀? 그래서 엄마가 가위바위보 이겼고 엄마가 갖는 거지.
이거 빼.
왜?
이걸 아빠한테 줘야지. 아빠가 마음이 좋지.